나 뭐 빠진 거 없지? 자, 갑니다. 자, 시방도달 대 팔십팔, 아니, 팔십구 렙 집행. 잠깐만. 자, 저의 전투는 무조건 이 천무비단, 예, 백단막대로 시작이 되죠. 자, 요러면 안 붙죠.
오, 사, 삼, 이, 일, 영.
예, 카운터 바-, 감으셔도 뭐, 예, 공기면 안 되기 때문에 서로, 예, 지금 시-, 굉장히 눈치 싸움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스타트 한 거고요.
셋, 둘, 하나, 지금.
와, 보자. 이게 순간 딜렉이 있기 때문에, 아, 잘 빠져나가시네.
셋, 둘, 하나, 지금. 셋, 둘, 하나, 지금.
자, 여기다. 어, 난 자리 잡았어.
셋, 둘, 하나, 지금.
와! 버티네, 저거를. 어, 야, 제가 일, 한번 배려. 아, 역시 왕도의 한계인가? 아, 오피나무. 다이로 지면 넌 빨리 끝날 것 같아서. 약 좀. 예. 불기 구매하신 분이 연락이 안 돼요. 네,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왕도인데 왕도로 해야지. 불기는 남의 건데.
그, 그런, 남의 거 빌려서 하는 건 이벤트전이죠, 이벤트전. 야, 여러분, 근데 어때요? 볼만하세요? 재미있으십니까? 그럼 됐고. 자, 요번에 파프로 갈게요. 지금 몹을 끼고 싸우기 때문에 파프도 유리할 것 같아. 지금 내가 피만 좀 관리가 됐으면 좋았을 텐데. 와.
땁까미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까미는 오십 개 감사합니다.
팬들 모아 불기싸자.
Thank you. 아, 소소하게 뭐 팬가입 해주시면 되지.
이겨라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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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팅.
아, 이거 역전승을, 그, 역전승 그래야 되는데. 아씨, 뭐 빠진 거 없지. 자, 할게요. 어차피 컨전이기 때문에. 내가 좀 아까 자리는 진짜 잘 잡, 잘 잡았거든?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이분이 버텼어, 그거를.
셋, 둘, 하나, 지금.
이, 일, 영. 오, 사, 삼, 이, 일, 영.
셋, 둘, 하나, 지금.
아, 마녀를 준비 안 했네, 그러고 보니까. 어, 근데 아프다잉. 확실히 빠따가 아픈데? 아, 빠져나갔어, 저거를? 야, 여기 내가 싸우려고 했던 자리가 아닌데.
하나, 지금.
싸우려고 했던 자리 아니에요, 솔직히. 제발. 몰라, 아직. 몰라, 몰라.
셋, 둘, 하나, 지금.
몰라, 몰라. 제발. 왕따, 와!
셋, 둘, 하나, 지금.
아! 야, 뭐냐?
삼,
아, 존나 아쉽네.
일, 영.
아, 잘못 공긴 게 크네요. 아, 이건 졌어, 졌어. 아, 수고하셨어요. 턴이, 아, 턴이 도네. 외침이라도 있으면 외침이라도 썼을 텐데. 아, 리벤지 가능합니까? 리벤지? 어, 재밌네. 리벤지 한번 가시죠. 지금 조금 이렇게 우리 다엘 유저분들은 좀 뭔가 아쉬울 수도 있어. 아, 아, 역시 시방도로는 이게 한계가 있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누구지? 우리 빡지님, 우리 일 위 기사님. 오케이, 준비 좀 할게요. 아, 마녀도 안 챙기고 좀 뭔가, 근데 몸빵은 더 좋아진 거는 좀 같아. 파프를 차니까 확실히. 마녀 없나? 저 엔샵에서 마녀 결제 좀 할게요. 자, 일단 요렇게 해갖고 첫판 제가 그냥 다이로 한, 한 번 베르당하고 어, 한 번은 다이에서 졌습니다. 졌는데 리벤지 한번 갈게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한 번 더 지면 요걸로 시마이를 하고, 만약에 한 번 이기면 일 대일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또 이제 결승할 수 있는 거고. 뭘, 뭘. 예, 조금만 있다가 하죠. 뭘 충전을 해? 아, 충전은 저희 지금 N샵 저기, 아, 충전은 저 지금 광고하는 데다가 하시면 돼요. 별풍 얘기하는 거지? 별풍돈 충전해줘요. 여기서. 아덴 충전? 아, 지금 아덴이 없는데? 나 알아볼게. 알아봐줄게. 아덴이 많이 올랐더라고, 갑자기. 저 포인트로 마녀 좀 살게, 마녀 좀. 아, 두 번째 판은 진짜 너무 아쉬운 게 내가 그냥 고스트 자꾸 빠져나가려고 그러는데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안 보이더라고. 그냥 빠져나가서 제대로 했었어야 되는데 거기서 공긴 게 컸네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기사님이 자리를 잘 잡으신 거야. 제가 나갈 자리를 어떻게 딱 선점해가지고 맞고 버텼죠.
그 대행 저거 할 때는 우리 땁형 방송 보고 연락 했다고 하면 되고. 아덴 천만원 누나 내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말고 내일이나 알아보고 얘기해 줄게요. 어, 지금 급한 거 아니면 오만의 탑. 아씨, 마녀, 아니 마녀래. 그, 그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우리 다일 유저분들이 지금 지켜보고 있을 텐데 이거 참 거시기 하네요. 다엘의 자존심 한번 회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지정이 어서오고. 지정아, 매냐 이런 데는 사지마. 사기도 많고 잘못하면 계정 묶이니까. 아, 지금 하-, 저, 제가 한번 졌고요. 다시 할 거예요. 못 끼고 하는 거라. 대지의 결정체는 뭐야? 네, 다엘의. 근데 지금 집행이랑 왕도니까 <laughs> 아무래도 좀 빠따 차이가 나긴 나는데, 아, 첫 판은 제가 만약에 한 론드나 포역급만 됐어도 그건 좀 이길 수 있는 각이었는데 버티시더라고, 빠따를. 와, 깜짝 놀랐어요. 잠시만요. 누구? 훅훅? 아, 이번에 이겨야 된다.
예, 하, 지금 첫 판은 제가 졌어요. 한 번 베르당하고 한 번 다이해서 원래 오 판 삼 베르전인데 죽으면은 무조건 지는 거거든? 근데 제가 한 수, 한 번 더 하자고 해갖고 리벤지 복수전, 복수혈전 갑니다. 예. 이거 꺼를 하기에는 몹들이 다 낡아가지고 잠깐만. 나 뭐 안 먹은 거 없지? 다 했나요? 지금? 예, 시작할게요. 갑니다. 근데 이게 한 템포 좀 빠르게 몹들이 공기더라고.
셋, 둘, 하나, 지금.
어, 내가 근데 이게 길렉, 길렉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한 번 움직였는데 안쪽으로 들어가 그래. 그래, 이분이 지금 움직임이 되게 좋아.
셋, 둘, 하나, 지금!
예, 제가 말, 말을 많이 못해요. 집중해서. 야, 씨, 여기서 도냐?
셋, 둘,
어, 너무 스턴이 잘 도는데? 어떡하지?
지금!
영생이나 고통이라도 있으면 차겠구만. 아까 이랬거든, 아까. 아까 이렇게 해서 길렉 생겨가지고 못 빠져나왔어요, 아까. 아씨, 빠져나가.
둘, 하나, 지금!
오, 사, 삼, 이, 일, 영.
셋, 둘, 하나, 지금!
오, 사, 삼, 이, 일, 영.
셋, 둘, 하나, 지금!
어, 잘 빠져나오네.
셋, 둘, 하나, 지금! 셋, 둘, 하나, 지금!
자, 여기입니다. 여기.
셋, 둘, 하나,
제발, 암호 한 번만. 암호야. 제발. 암호 아니, 못 녹여.
셋, 둘,
터져라, 파포.
지금!
아!
셋, 둘, 하나,
버티네요. 아! 내가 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 난 자리 잘 잡았다고 봤는데.
장비 차이 극복이 안 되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니, 몹을 기사가 보고 안 보고가 아니라 내가 유리한 위치가 있어요. 하, 피 얼마나 빠져요? 피 좀 빠져요? 아까는 좀 딸피라고 하셨는데 요번은 어때, 어땠는지 모르겠다. 아, 예. 다음에 또 봬요. 고생하셨습니다.